반갑습니다. 트레이더 Y입니다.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제가 오늘 대한전선 다룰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적나라하게 이 종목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대한전선을 매수할 이유가 전혀 없던 종목이에요. 왜냐? 몇 년 동안 순이익이 계속 마이너스 적자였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왜 오릅니까? 그 기업이 순이익을 잘 내고 매출을 잘 내서 내 잔고에 돈을 쌓을 수 있을 정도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 기업이 존속할 수 있겠구나 라고 판단하고 주식을 매수하는 거잖아요. 근데 대한전선 같은 경우 사실 몇 년 동안 계속 적자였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이 종목을 우리가 매수할 이유가 있을까요? 당연히 없겠죠. 자, 근데 반전이 벌어지게 되죠. 바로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매출에 엄청난 폭등세가 나와줬다라는 얘기입니다. 잘 보시면 매출이 삼 trillion이 나옵니다. 순이익 칠십팔 billion이 나와요. billion은 단위가 백만이죠. 여러분들 편의를 위해서 그냥 칠천팔백만 원 벌었다. 단위를 매우 작게 말한 겁니다. 사실 엄청 더 많이 벌었어요. 단순하게 칠천팔백만 원 벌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천이십구 년도에는 마이너스였습니다. 그러면 순이익이 몇 프로 성장했냐라는 관점으로 봤을 때는 마이너스에서 아예 플러스로 돌아선 거기 때문에 뭐 백 배, 이백 배도 아니고 진짜 고속 성장을 이뤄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에 더불어서 이천이십 년도 순이익을 냈던 걸 체크해 보도록 하자고요. 여기 삼 billion이라고 나와 있죠. 뭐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그냥 삼백만 원 벌었다고 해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들어서 어떻게 됐냐? 칠십 billion, 칠천만 원 벌었다는 거예요. 순이익이 몇 배 늘었다? 이십삼 배가 늘었다는 겁니다. 대한전선, 그럼 우리가 지금 매수를 해야 되겠습니까? 안 해야 되겠습니까? 자, 주가를 비교해보자고요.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주가가 어땠습니까? 현재랑 거의 비슷하거나 현재보다 더 높았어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왜 말이 안 되겠어요? 주가는 말 그대로 이 기업의 가치를 대변하는 거예요. 대한전선이 사만 사천 원을 찍었었는데 이때의 매출과 지금의 매출의 차이가 무려 이십 배 이상이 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의 주가를 어떻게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저평가 구간에 진입했구나 라는 관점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물론 차트적으로도 이 종목이 이제 바닥 잡고 올라오는 구간이구나, 반등이 나올 구간이구나, 이렇게 밥그릇 패턴 보여주는구나, 아니면은 월봉에서 쌍바닥 패턴 길게 그려주고 고점 뚫고 올라가겠구나, 뭐 여러 가지 분석이 가능하겠죠. 근데 여기에 기반되어야 되는 건 뭐다? 이 종목이 정말 수익을 잘 내고 있는지, 매출의 업그레이드가 있었는지를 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대한전선을 예전에도 다뤄드린 적이 있었죠. 언제 다뤄드렸습니까? 자, 십 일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감히 예상합니다. 역대급 속보, 주가가 올라갈 거다 라는 얘기를 드렸었고요. 이때 제가 대한전선 저점에서만 잡아가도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시월 십사일에 오늘 상승분까지 합치면 무려 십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이 천만 원 투자했을 때 백만 원 벌어갈 수 있었고, 이천만 원 투자했을 때 이백만 원 벌어갈 수 있었던 종목이라는 얘기예요. 자, 근데 이미 오른 주식을 왜 또 추천하는 거냐? 대한전선 네 말로 따지면은 이미 십 퍼센트 올라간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여러분들 아까 제가 얘기해드렸던 걸 확인을 다시 해보자고요. 대한전선이 매출이 지금보다 훨씬 안 좋았을 때 주가가 훨씬 지금보다 높았고요. 현재 시장에서 또 전기 전력주의 수급이 제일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자, 이러한 관점에서 전기 전력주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체크를 해보자고요. 자, 한국전력 같은 경우 일봉으로 무려 두 배에서 거의 세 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열 배가 넘게 올랐죠. 엄청난 상승세 보여줬고요. 효성중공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종목은 정말 미쳤죠. 이십 배 이상이 올라갔습니다. 자, 이 외에도 오른 종목들이 이 전기 전력주들에 굉장히 많이 포진이 되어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골라야 될 종목은 무엇이냐? 오르지 않으면서 저평가가 되어 있는 종목을 골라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대한전선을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매수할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일봉 단위로 보면요. 사실 매수할 만한 가격대가 너무 명확하게 보이죠. 어디서 반등이 나왔습니까? 요 하락하던 추세를 지지받고 반등이 나왔죠. 그럼 지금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 만한 자리는 현재 자리에서 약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떨어진 만 칠천 원에 도달을 하게 된다면 이 매물대 지지받고 그리고 추세의 지지를 함께 받으면서 요 기준봉의 저가도 같이 있죠. 거래량이 터졌던 이 세 가지 근거로 인해서 만 칠천 원은 우리가 유의미하게 매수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대한전선 지금 전력주들이 거의 열 배에서 이십 배 가깝게 올랐기 때문에 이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불장에 담아가신다면 웃음 지을 날이 곧 찾아온다는 말씀을 제가 강력하게 정말 믿음 있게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부적인 내용들 추가로 더 살펴보면요. 대한전선 부채 비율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지속이 됐었습니다. 잘 보시면은 요 빨간색이 부채 비율이에요. 부채가 훨씬 더 많았던 종목이란 얘기죠. 근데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 어떻게 됩니까? 자본이 훨씬 더 많아지면서 리스크 자체가 적어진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유의미한 데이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직원 수가 계속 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대한전선의 사장이라고 해봅시다. 근데 내가 매출이 잘 안 나오고 더 이상의 수익 창출이 힘들어서 기업을 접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직원을 뽑겠어요? 안 뽑겠어요? 당연히 안 뽑겠죠. 직원을 감축하거나 구조조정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오히려 이천이십오 년 현재 경제가 힘들고 어쩌고 저쩌고 얘기가 나오지만 직원이 무려 몇백 명이 늘어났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대한전선이 여기서 주가가 끝날 것이냐? 그렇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왜냐? 이제 실적이 점점 개선돼 나가고 있고 이익은 무려 오 년 만에 이십 배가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배를 가르겠습니까? 절대 그럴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다른 전력주, 전기주가 날아간 지금 대한전선이 저점 잡고 충분히 올라가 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대한전선이 최근에 수주받은 규모만 해도요. 잘 보세요. 카타르에서 이천이백억 원, 싱가포르에서 천백억 원, 대한전선 천팔백십육억 규모 국내 해상풍력 사업에 투입, 상반기 매출만 일조 칠천억 사상 최고 기록 경신했습니다. 자, 중요한 거 뭐죠? 사상 최고 기록 경신했지만 주가는 뭐다? 사상 최고치가 아니다. 그럼 지금 이 주가가 저평가다, 고평가다? 저평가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대한전선이 다른 전력주들보다 월등하게 수익을 잘 내고 있죠. 일 년 기준으로 대한전선 오십삼 점 이 퍼센트, 다른 전력주들의 평균 사십 점 오 퍼센트, 대한전선이 월등하게 돈을 잘 벌고 있는 지금 대한전선을 우리가 포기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포기하면 절대 안 된다. 여러분들 지금 매도하면 그냥 멍청이 되는 거다 라는 점 강력하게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대한전선의 상승 염원을 담아서 댓글에 상승 예감, 대한전선 파이팅, 대한전선 올라가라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셔야 이 영상이 알고리즘을 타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셔야 다른 사람들 유튜브에도 대한전선 영상이 계속 뜨게 됩니다. 그럼 대한전선에 관심이 없던 사람도 대한전선에 관심이 생겨서 작은 매수세라도 들어오게 되고요. 그 작은 매수세가 합쳐서 합쳐서 이 가격 자체를 올릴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오 초가 주가의 오 퍼센트를 움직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오 퍼센트 수익 볼 거 십 퍼센트 수익 볼 수 있고 십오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오 초 투자하셔서 더 큰 수익 얻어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간 대한전선은 지금 들어가도 사실 괜찮긴 해요. 왜냐면은 기준봉의 요 시가나 고가에 딱 지지받는 라인이긴 한데 조금 더 안전하게 보실 분들은 아래까지 기다리시고 나는 좀 공격적으로 하겠다 그러면 요 매물대 지지 여기 나와 있죠. 만 팔천육백삼십 원에서 만 팔천이백오십 원 정도 깨지는 걸 기준으로 잡고 들어가셔도 무방합니다. 자, 실시간으로 손절이나 익절 그리고 추가 매수 같은 건 제 텔레그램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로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추가 매수가 전달드리려면 영상 올라가는 데만 세 시간 걸립니다. 그 안에 차트 이미 다 바뀌어 있어요. 의미가 없고요. 텔레그램에서 그냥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고정 댓글이나 설명창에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텔레그램방 링크 있으니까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실시간 매수 매도 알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제가 여러분들 개인정보 제삼자한테 제공하지 않고 그거를 팔아먹지도 않고 나쁜 데 쓰지도 않습니다. 맨 마지막 동의란을 보시면요, 여러분들 정보를 방 초대 시 바로 폐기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저처럼 투명하게 운영하는 사람 절대 없어요. 제가 장담합니다. 다른 유튜브들 보시면 다 여러분들 정보를 제삼자한테 공유하겠다라는 걸 동의시키지 저는 반대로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아무튼간 대한전선에 대한 추가적인 브리핑은 제가 텔레그램방에서 바로 이어가도록 할 테니까요. 빠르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한 번씩 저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